인간인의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수많은 게임을 스트리밍하면서 기본기가 다다다 다다다다 어? 다다다다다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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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I see you! I see you! Are you okay? I'm reloading! I see, I see you! 어, it's me, it's me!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안 쏴줘. 안, 아, 이거 안 쏴줘, 안 쏴줘. 오, 오, 오. <laughs>
하지 마요. 아.
왜 아플까? 왜 아플까? 왜 아플까? <laughs> 왜 아플까? <laughs> 아, 근데 안 맞아, 이거. 아, 나 진짜. 오. Hey, no, no way, no way, no way. <laughs> 이 새끼 가려고 지금. 아. 지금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아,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여기. <laughs> 이 새끼, 이 새끼 가려고 지금. 누구 오는 것 같다고? 그럴 수도 있어. 기다려, 기다려. 들어갔다고 벌써? 좋아, 붕대 있고. 오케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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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나, 나 너무 썼는데, 이거, 총알. 아씨, 일단 괜찮아. 한 대 쐈으니까 됐어. 오케이. 한 대 쐈으면 됐다. 저 머리 아니었어? 어, 미안. 좋아. 도토 사이트죠. 아, 맞다. 도토리 있지? 님 하버드? 네, 이것도 똑같을 것 같은데. 아, 이 발바닥 소리 너무 좋... 아니야. 닫아. 여기 안에 있을 거 분명하고 일단 여기 대기한다. 어. 대기해. 아, 배고프다. 일단 대기한다. 예. 대기하고 대기한다. 분명히 아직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뭐 튀어나오잖아 가끔, 그지? 여기 있네 이 새끼. Hey, I see you! 이 새끼 있는데 여기? 간척하고? 봐봐, 이 점이 왔다 갔다 하잖아. <laughs> 야, 봐봐, 맞자. 오! 오, 좋아, 잡았다. 저 아이템 먹으러 오겠지? 이 찍찍 소리 뭐야?
어, 아니야.
어? Hey. 해.
저, 저 사 배율 있어요. 사 배율 먹어요.
아, 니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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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who are you? Who are you? Hey.
먹어요.
아니, 아, 어, 어, 저, 아니, 왜 이런 데를, 위험한 곳을 어떻게 오셨습니까? 음,
아, 이거 전해주려고 왔어요.
아, 뭘 전해주라. 아, 나 죽이러 왔다 해야지, 다시. 아, <laughs>
이기세요. 일 등이에요, 일 등.
아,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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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 <clears throat> 고, 고맙구나. 음. 아니야, 날 죽이려 온 거야. <laughs> 날 죽일, 어, 저, 저, 저기 있다. 오케이. 날 죽이러 온 거야. 어? 이쪽 있었는데? 자, 저격이야. 게다가 저격. 어. 아니, 관리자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죽였어요, 죽였어요, 죽였어요. 죽여서 파밍한 건데 뭐, 뭐 잘못이 있습니까? 잘못이 있으면은 여러분들 잘못이죠. 이 룰을 이렇게 만든 관리자님 잘못 아닙니다. 아, 이게 또 먹어야 되는데 저거. 사십칠. 아, 저것도 먹어야 되는데 저거. 아, 나 파밍 잘 되고 있나 봐보자. 야, 근데 나 진짜 너무 잘 쏘지 않냐? 깜짝 놀랐다. 와, 진짜 나도 나도 모르는 소리 엄청나. 진짜 엄청난 맨. 그래, 이거 이거 이거. 그렇지, 이거 들어줘야지. 그렇지. 와, 총알 진짜 많이 들고 가자. 대기한다. 오케이. 이 번. 문 닫았네. 여기 아직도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일단 여기 자리가 좋아. 자리가 좋아. 어. 자리 좋아, 자리 좋아. 어. 지금 문 닫은 거 보니까 아예 거기 있는 거 같은데 저기. 어. 왜 밴, 뭐 이메일로 밴, 밴 보낸다고? <laughs> 저 이메일 없어요. 저 옛날 야후 코리아 만들었다가 야후 코리아 사라지고 나서부터 사라졌어요. 옛날에 엠파스 쓰다가 지워졌답니다. 저한테 메일 보낸 순간 해킹될걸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음, 네. 아, 왜 알려줘? 이 개새끼들! 아, 아닙니다. 없는걸요? 그 곧 지워질 네 메일 아닌가? <laughs> 와, 근데 저격 갖고 있어, 저격. 게다가 사 배율. 와. 와, 이건 진짜, 이건 진짜야. 이건 진짜 진짜다. 와, 이건 진짜 진짜다. 일단 잘 갖고 가겠다. <laughs> 고맙다. 잘 갖고 가겠다. 아, 근데 내가 잘 쓸 수 있을랑가 모르겠네. 자, 이렇게 대기하고. 어. 엥, 뭐지? 음. 엥? 오! 어, 여기, 어, 봐봐, 여기 있잖아, 여기 봐봐. 어디 있는 건지 모르겠어, 어디 있는 건지는. 저쪽에 있겠지, 저쪽? 아, 저쪽에 있을 것 같은데? 어. 내, 나만 안 보이냐, 나. 오. 저쪽인데, 저쪽.
어, 깜짝아, 씨발, 깜짝아. 어. <laughs> 방금 눈 감았는데 안 보여서 깜짝 놀랐어. 씨발, 나 왜. 나 사람 새끼? 보정기. 일단 red dot, red dot. 퀵도로 꼽고. 오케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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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무조건 대기, 기다린다. 패션 극혐 왜? 음, 묵직하고 좋구만. 음. 대기, 대기. 하. 아, 근데 저 아이템 여기 앞에 있는 거 보이지, 저거? 저 분명히 아까 와갖고 나 아이템 준 사람이 이 사람 죽였던 것 같은데? 파밍도 잘하는 거 보니까 꽤 고수다. 그런 것으로 당황하면서 죽이 나는 더 저것을 할 수 있지. <laughs> 일단 기다리자. 아씨. 일단 레알로다가 기다려줘. 음. 예? 아니 분명히 저기 오른쪽에 있는데. 히토츠 히토츠 템 준 거이? 아니요. 죽여서 뺏은 겁니다. 아니 뺏었다니까 이씨. 죽여서 뺏었다고요. <laughs> 야. 아, 뭔 소리예요. 죽여서 뺏었습니다. 에? 아이씨. 아, 이쪽에 계속 있는 것 같은데 나 짜고 째고 있는 것 같아. 어차피 안전존이니까. 그렇지! 안전존, 안전존. 여기 좋은데 여기 있다가 I wanna kill you, 뺑! 오! 봐보자. 일 인칭, 일 인칭. 오, 안 보여? 안 보여? 삼 인칭. 오, 안 보여, 안 보여? 야, 좋아! 야, 이거! 이거 여기 위에 있다가 뺑! 오! 개 좋은데? 발이 이쁘다고? 발이 뭐 지금 좀, 아, 아니야. 어. 뺑! 창밖에서. 아, 보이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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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렉인 척. <laughs> 기다린다. 핵 대기한다. 있나 없나? 씨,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못 가겠어. 죽을까봐. 어디야? 어떤 새끼? 어디야? 와, 봐봐. 밑에서? 오케이, 오케이. 그래, 밑에 보자, 밑에. 밑에 보자, 밑에. 어. 어차피 밑에밖에 없어. 어. 온다? 그럼 씨바바바바방. 바바방. 오케이, 오케이. 아, 또 마렵다.
하, 좋아, 해보자, 해보자. 음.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씨발. Hey! You want to die? You want to die? 좋아, 좋았다. Hey! You want to die? I murderer. Remember me. 됐다. 손좀 보고 줬다. 씨발. 죽고 싶어? 어? You want to die? 하! You sleeping lion quarter six, you know? 새끼가. 씨발. Sorry, sorry, sorry! 씨발, 진짜. 오! 온다. 여러, 여러분, 여러, 여러. 조졌다. 여러분 줄 알고 조졌다. 좋아. Hey, come on, come on! You want to fight? Come on! Your friend is die! I kill your friend! <laughs> Your friend die! 저 팀이에요, 팀이에요! 운전자님 팀이에요! 운전자님 팀이에요, 팀! 이 새끼, 치, 총이 뭐 없잖아. 그거네. 어, 여기 있다. 운전자님! 팀이에요, 팀! 개새끼들! 와, 나쁜 새끼 아니야? 팀이에요, 팀! 좋아. <laughs> 아직 안전해. 대기한다. 어. 무조건 대기한다. 음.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 두 명이서 어떻게 딱 패기로 들어온 것 같은데, <laughs> 내가 너무 좋았다. 자리, 자세가. 어. 밑에 있을 거야. 어. 이건 다른 건데? 오케이. <laughs> 여기, 여기만 세 개야, 세 개. 와, 나 지금 삼 킬, 삼 킬. 어? 저 안 먹었고. 오, 간다, 간다, 간다. <laughs> 팀을 버리다니. 쓰레기 녀석. 아까 나보다 더한 쓰레기구나. <laughs> 팀을 버리다니. 찌꺼기 녀석. 일단 더 많이 맛있게 먹어볼까나? 앵글 손잡이. 시루루루루루루루루라. 그건 아닐 듯. 아, 인정. 자, 기다려, 기다려. 음. 일단 기다린다. 매 봐, 봐. 와, 근데 다행이다. 얘가 왔는데 총을 안 쐈어. 총을 쐈으면 좀 힘들었을 텐데. 음. 레드 도트 달자. 응? 거참 존나 뭐라네. 음. 아, 물론 그럴 겁니다. 좋았어.
스? 오, 빼꼬미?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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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뭐 더 없나? 아, 나 끼고 있는 게 없네. 유틸리티 벨트 껴있고. 경찰 조끼 맨! 좋았다. 대기, 대기, 대기한다. 총farming 좋은 게 있다고? 거짓말을 해. 어? 연사가 나죠, 연사. 어. 나는 타, 탄이 많이 튀기 때문에 연사가 굉장히 좋다. 필요한 게 좋아. 음. 바지는 바지 됐다니까. 금리 씨 패션 폐알모 새끼들이 진짜. 괜히 하의 실종이야, 하의 실종. 멋있는데 이거 바지 입는 순간 이거 패션은 구라야, 구라. 자, 이제 점점 꼬, 쪼여오고 있고 스물네 명 남았다. 이번에도 십몇 등 해보자. 십몇 등. 에? 십몇 등 해보자. 좋아, 좋아. 제발 이쪽에, 이쪽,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안해. 안해. 조졌네. 근데 금방 갈 수 있어. 금방. 금방 갈 수 있어. 어. 딱 절반이 있기 때문에 어, 레전드 총에 드세요. 그래? 그럼 먹어볼까? 열발. 아, 이게 그거네. 딱딱이, 딱딱이네, 딱딱이. 딱딱이네, 딱딱이. 딱딱이 쓰자. 어. 히토츠 히 톱. 딱딱이, 딱딱이. 예. 일단 이거 먹은 다음에 이거 뗀 다음에 그 다음 이거를 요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 이 어디냐? 그거를 해. 그거를 이거를 해. 됐어. 수고 비협됐다. 아, 드디어 내려왔다. 가자. 예? 괜찮아. 이런 데 가야 돼. 오히려 이런 데가 안전해. 오히려 이런 데가 안전할 수 있어. 그 다음 이제 이거 들어. 스나이퍼. 오히려 이게 안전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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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어. 게다가 나 스나이퍼야, 스나이퍼. 이 심장에, 심장에 궤적을 꽂지. 가자. 그렇지, 그렇지. 간다, 간다. 할 수 있어. 이십이 명이다, 이십이 명. 이십이, 이십이! 간다! 뒤에서 총 쏘는 게 나 쏘, 나 쏘는 거 아니지? 아니라도 믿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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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쯤이면, 이쯤이면 돼. 좀만 더, 좀만 더. 뒤 한번 돌아봐. 오씨, 수겁이 여기 있다. 죽어라, 씨발놈아. 한 대 맞았고, 다음. 왜 아플까? 왜 아프지, 슈발? 왜 아플까나? <laughs> 어? 왜 이렇게 아프지? 슈발, 왜 이렇게 아프지? 어? 어? 죽어, 그러면은 너 죽어. 어? 죽어! <laughs> 장전, 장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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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한 대 맞춰, 한 대 맞췄고. 좋아. 제발, 제발. 야오! 어. 가자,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스나이퍼 꿀잼, 꿀잼. 아, 꿀잼, 꿀잼, 띠! 꿀잼, 띠링, 띠링, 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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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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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좋아, 좋아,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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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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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기, 저기, 저기 안전해. 저긴 안전해. 저긴 안전해. 저긴 안전해. 저긴 안전해. 진짜 저긴 안전해. 저긴 안전해. 저긴 안전해. 저긴, 저긴 안전해. 요시, 욕같다. 아, 위험한데 이것도? 어? 이것도 위험한데? 아, 이것도 위험한데? 어우씨. 좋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케이. 결기 왔어. 제발, 제발. 오, 바로 옆이야. 그래, 여기 사수야, 사수. 분명 오고 있을 애 있으니까 오고 있는 애들 있다. 슈발라마 뭘 봐. <laughs> 아프지? 왜 이렇게 아프지? 죽어, 죽어. 한 대 맞았고. 아유. 아씨. 어. 어. 좋아, 좋아. 아, 두 대 맞았는데 안 죽네, 씨발. 쟤도 체력 회복하고 있을 거야. 괜찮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쪽 있을 것 같은데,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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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생각이 이쪽이다, 이쪽.
좋아, 좋아. 응, hi, 씨발 새끼야, 내 뭐 안 맞지? 나 못 봤지, 새끼야? 그럼 뒤져야지. 저기 있다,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근데 얘가 나 지금 조준할 수 있어, 조준. 대기다, 대기. 아, 쟤다, 쟤다, 쟤다. 안돼, 안돼, 안돼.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여기 안전지대, 안전지대. 에이씨. 너무 빨리 갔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장전, 장전, 장전 다이나. 쟤다, 쟤다. 아, 좀만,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좀만. 아, 좀만, 좀만. 머리만, 머리만. 아, 좀만, 좀만. 아, 머리, 머리, 머리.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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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살짝만, 살짝만, 진짜 살짝만 하면 안 돼? 안 돼? 때릴 거야? 때릴 거야? 살짝 머리만. 살짝 때, 때그만. 아, 이 새끼가 진짜. 아, 나 진짜 이 새끼가 때릴 거야? 때릴 거야? 아, 나 이 새끼가 진짜로. 아, 긴장감 오죠. 다행히 딱 여기야. 와, 다행히 여길 갔어, 내가. 위치가, 위치가 진짜로 절레 좋아. 와, 지금 팔 등이야, 팔 등! 실화냐, 이거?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음, 살짝 올 수도 있지, 괜찮아. 응. 어허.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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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응. 어허, 맘! 알았다. 어, 알았다. 어, 그만, 그렇지. 아, 씨발, 장난? 딱 중앙이네? 와. <laughs> 아, 딱 중앙인데? 일단 기다려. 일 분 오십 초 시간 있어. 일 분 오십 초. 먼저 움직이면 지는 거다. 최대한 높은 등수를 하기 위해서는 기다린다. 어, 이 결계에 죽어서도 기다려. 아깝다. 그 조질, 조질걸. 여기 째까는데 여덟 명 있어, 여덟 명이. 총소리 안 되는 거 보니까 다 숨어있어, 다 숨어있어. 움직이는 순간 이제 발각돼서 죽는 거라고. 일단 삥 돌자, 삥 돌아. 내가 볼 때, 그렇지, 싸운다, 싸운다. 저 돌 쪽으로, 돌 쪽으로, 돌 쪽으로. 저 싸우면 누군가 둘 중 한 명은 뒤져. 어? 그렇지, 칠 등. 좋아, 좋아. 어, 여기 안전지대야?
죽어라, 씨발놈아. 그렇지! 저 새끼가 저쪽 보고 있다는 건 저기 뭐가 있다는 거. 씨발놈아. 그렇지. 다음. 아, 가자, 가자, 가자. 고맙다. 덕분에. 덕분이다. 오, 오, 오. 발각, 발각, 발각됐어, 발각됐어. 발각됐어, 발각. 발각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써든충, 써든충 수고. 어, 숙여버리기. 깜짝 놀라버리기. 응? 좋아, 좋아. 어. 괜찮아. 저기, 저기 있을 확률이 높아. 저, 저, 저. 저 트랙터 뒤에 있다, 트랙터. 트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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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랙. 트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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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랙. 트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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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랙. 아. 지금 내가 뭐 건물 어쩌고 할 생각이 없어, 지금. 아, 여섯 명, 여섯 명. 대 없겠지? 없을 거야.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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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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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저기가 유일한 집이야. 내가 볼 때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아씨. 자, 육 등, 육 등, 육 등, 육 등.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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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처에, 근처에, 근처에. 오. 대기, 대기, 대기. 어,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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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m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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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p. <laughs> 나 맵이 잠깐만. 어? 아, 이상한 데 왔다. 괜찮아. 싸울 때, 싸울 때 가만히 있어. 싸울 때. 아, 진짜 아깝다. 아, 야, 이게 안 보였어? 와, 육 등 했다. 와, 야, 잠깐만, 다시 봐봐. 안 보였어, 내가 이걸? 와, 아, 너무 아깝다. Hey, hey, are you okay? Are you okay? 아, 너무 아깝다, 진짜. 아, 절레 아깝다. 봐보자. 어떻게 된 거지? 아, 방금 좀 반저격임. 내 거 총? 잠깐만. 아, 저 봐보자, 봐보자. 그지? 화면이 안 잡혔던 거 같지? 나도 못 봤던 거 같아. 내가 반응 속도가 진짜 여러분들 고양이급이거든. 쓱 하면 쓱 보거든. 근데 이거 못 봤다는 것은 뭐. 야, 좋았어, 좋았어. 와, 육 등, 육 등. 야, 그래도 이것보다 더 잘한, 이자 더 잘하지 않았냐, 나? 나 더 잘했던 것 같은데?
야, 야, 레알로다가 진짜 야, 쓱 하면 쓱 본다니까? 움직이는 거. 아, 사 킬도 하고 되게 좋았다. 와, 이거 저격 없었으면 조질 뻔했어, 진짜. 와, 저격 없었으면 조질 뻔했다니까, 진짜. 얘들아, 동영상 좋아요랑 유튜브 구독 좀 눌러볼까나? 음. 음. 어, 인터넷 상태가, 어, <laughs> 인터넷 상태가 다시, 다시 봐보자. 아, 여기, 여기다, 여기.
이게 안 보였어?
다시, 다시. 봐봐, 봐봐, 봐봐. 여기서? 안 보였고? 아, 저기 왼쪽에서 튀어나왔다. 저기. 여기서 왔네, 여기서. 혹시나 했는데. 아닌데? 뭐야! 뭐야, 신출귀몰 홍길동이야? 아, 여기 숨어 있었네, 여기에. 이 쬐까는 곳에 숨어 있었어. 와! 근데 아깝다.
아, 진짜 깜.
아깝다. 와, 미쳤다. 와, 저기에 숨어 있었어. 그냥 뒤에 숨어 있었어. 서 있는 게 아니라 앉아 있었던 것 같아. 어, 자동차 미끼로. 통로 하나 더 있어. 아, 그래? 아, 아무튼 그렇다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 뭐냐 배틀그라운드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레알로다가 진짜 잘했다. 십 등 안에 막 여러 번 들고 킬도 많이 하고 진짜 쩔었다. 여러분 동영상 좋아요, 유튜브 구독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눌러라.